아, 바로 impostor 걸리고 얘는 이름이 왜 이래? 한 명 나갔고, 아, 난 씨씨티비만 봤다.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이거 하니까 뭐 impostor 안 걸리면 나가는 사람들이 많네요. 일단 네 명, 이야, 네 명. 일단 왜 두 명이 나갔기 때문에 일단은 외국인인 척. 근데 이거 이러면 그냥 끝나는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impostor가 없는 방이라서. 아, impostor랜다. 사람들이 다 나가가지고 이거 그냥 죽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죽이면 끝나잖아. 아니, 뭐야? 너무 간단하잖아. 였고요. 킬 쿨은 몇 초인지 모르겠는데 또 나갔네. impostor 아니라고. 경크가 뭐임? 다 나간다. 또 나가네. 나가자. 그래, 다 나가버렸어. 이거 어몽어스 이게 예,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어. 뭐야? 에헤이, 이게 뭐야? 에이, 참 정말 이게 거나 그런 거죠. 자, 흰색이 왜? 뭐야? 그냥 해봄. 아, 이런 애들 극혐이죠, 어몽어스. 야, 너무 극혐인데?
저마다 서로 홀가하며 널 속이려고 할 때 진실을 볼 수 있는가.
자, 앞에 영상을 보다시피 아주 그냥 잠깐 어몽어스를 했는데도 벌써부터 분노 유발을 시키는 플레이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상형 월드컵 어몽어스 분노 유발 요소 월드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자, 일단은 핵 대 컨셉충입니다. 일단 이 핵이라는 게 내가 몰랐는데 어몽어스에도 핵이 있더라고요. 이야, 대단합니다. 추리하면서 그 미션하고 추리하고 막 죽이고 그런 게 재밌는 건데 여기서 핵을 하면 진짜 재미없지 않을까? 오버워치는 그나마 상대방 이겨서 점수라도 올라가고 내가 핵의 힘을 빌려서 고수가 된 듯한 느낌 나지만 이 어몽어스 핵은 진짜 재미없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핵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 컨셉충은 어... 너무 과도하지만 않으면은, 뇌절만 하지 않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뇌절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저는 핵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컨셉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녀사냥 대 인포인데 다확심. 야, 이건 좀 다를 것 같아. 인포인데 다확신은 방마다 룰이 있어요. 확신인 걸 말해도 되는 방이 있고, 확신인 걸 말하면 안 되는 방도 있고, 어, 나 확신인데 따라와줘라고 안 되는 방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마녀사냥이 저 억울하죠. 인포인데 다확신은 아씨 운 안 좋네 라고 넘길 수 있는데 이 마녀사냥은 분노가 차오릅니다. 그냥 억울해서. 어, 난 억울한 게 더 싫어. 퍼블 당하기, 인포 동료가 초반에 죽음. 아, 그래도 impostor는 할 일이라도 있어. 내 혼자서 역전시킬 수 있는 약간 그런 재미적인 요소라도 있는데 퍼블 당하면은 내 이제 어 그냥 미션 다 하고 그냥 카카오톡 단톡방에 그냥 채팅 치는 거밖에 없죠. 그래서 퍼블 당하기가 더 짜증나는 것 같습니다.
인포 동료가 마밍아웃. 버그. 어, 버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이씨 버그, 아 뭐야 이, 어? 망게임 이럴 수 있는데 인포 동료가 마밍아웃 하면 그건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어이가 없고 뭐 하자는 거지? 아무래도 impostor 걸리기도 힘든데 재밌는 impostor 마밍아웃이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트롤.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야, 제가 만나봤죠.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난 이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한 명 나가니까 두 명 나가고 거의 가짜 사나이예요. 나 퇴소하니까 다 퇴소해. <laughs> 그럼 내가 제일 쓰레기 아닌가? <laughs> 어쨌든 인포라고, 아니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첫 킬 했는데 경크. 경크가 이제 저는 몰랐는데 이제 내가 누구 죽인 거 봤다 확실하다 이거를 뭐 그거를 경크라고 하더라고요. 경크는 내가 못한 거니까. 렉은 억울하지. 난 억울한 게 더 싫어. 인생 살면서 짜증나는 것보다 억울한 게 더 싫습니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러 어그로 끌었다. 어? 이거 누가 한 거 같은데? 어? 어 긴장되라고? 이거 누르자. 어, 제, 제, 재원이 아닌데? 전기실 전기 켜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고 어그로 끌었다. 이거는 어 그렇게 나 좀 귀엽지 않나 이 정도면은? 어, 전기실. 아 이제 팔 강이네요. 퍼블 당하기 대 컨셉충. 아 근데 컨셉충이 재밌는 애들도 많은데 솔직히 이제 이 뇌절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가끔은 짜증나요. 물론 나도 할 말이 없어. 으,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난 뇌절은 안 합니다. 마녀사냥 대 인포동료가 마미아운 둘 다 비슷하지 어떻게 보면은. 마녀사냥은 억울하게 아닌데 죽은 거고 이거는 억울한데 진실이고, 근데 더 억울한 거는 어쨌든 아닌데 억울하게 당하는 거잖아. 난 마녀사냥. 친풀. 아 어, 뭐야 이거 아까 없었던 건데. 어 친풀 대 렉. 이거는 뭐 부전승이었나 봅니다. 친풀이 더 짜증나지 않을까? 이건 노잼. 이건 노잼이야 노잼. 친풀은 노잼. 렉은 뭐 솔직히 내가 해봤을 때는 많이 걸리진 않았어요. 어, 좀 핑 차이가 있긴 한데 그게 좀 열받긴 한데 어 렉보다는 친풀이 더 짜증나지 않을까? 나 같은 친구 없는 애들은 어 유튜버들 말고는 같이 할 친구도 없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친구로 하면은 창수랑 수빈이 어, 없네. 저는 친풀이 싫습니다. 친구 많은 인싸가 싫어요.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아 무조건 닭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친풀 대 마녀사냥. 친풀이라는 게 약간 그런 거잖아. 그런 것도 되나? 내가 해, 이게 해당되면은 친풀이 더 짜증나고 아니면은 마녀사냥. 만약 친구들끼리 하는데 야 너 뭐 걸렸어? 나 impostor. 야야 나, 나 크루원인데 내가 너 지켜줄게. 오케이 그럼 내가 다음 판 너 도와줄게 하면서 약간 그 옛날에 카스 온라인에 좀비 게임 있거든요. 좀비 모드가 있는데 거기서 친구들끼리 막 좀비 지켜주고 자기들끼리 자, 재밌는 거 나오면은 희생하더라도 도와주고 하면은 다른 이제 개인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개인주의들은 아니 개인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오지게 열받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마녀사냥은 억울하기라도 하지 이 친풀 진짜 서로 짜고 치는 주작에 걸리면은 그냥 게임을 하기 싫어져요. 전 친풀이 더 짜증납니다. 컨셉충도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어 이건 좀 어려운데? 인포 아니라고 나던 놈은 나는 몰랐는데 나는 왜 유튜버들끼리만 했잖아요. 그래서 몰랐는데 당해보니까 따라단딴딴. 아니 뭐야. 아, 죄송합니다. 매너 모드를 안 했네요. 당해보니까 짜증난 게 뭐냐면은 impostor가 아니라고 나가. 근데 한 명이 안 나가고 한두 명씩 나가. 두 명씩 나간다 쳐. 그때 impostor가 두 명이 킬해. 그럼 벌써 사 대 이 상황이에요. 어, 그렇게 하면 벌써 사 대 이야. 여기서 정치 잘못하지? 어, 추리 잘못하지? 바로 더블 킬 말고 뒤지는 거야. 컨셉충은 그래도 가끔씩 재밌는 사람이라도 있고, 그래도 게임의 룰은 지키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 많아. 내가 볼 땐 좀 많았어. 근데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거는 진짜 어 그쵸. 자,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침플 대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 와, 아, 뭐가 더 짜증날까? 뭐가 더 짜증날까? 개인적으로 생각하자면은 침플이 진짜 재수 없어. 근데 이거, 이거의 중요한 점은 어몽어스 분노 유발 요소 월드컵이에요. 침플 같은 경우에는 그 방을 나가면 돼. 생각보다 침플이 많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이 어몽어스가 재미가 있다 보니까 그것도 침플을 하려면은 막 두세 명이지 막 열 명 다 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침플은 좀 이제 걸리면 짜증 나겠지만 그 방을 나가면 되는데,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놈은 제가 어몽어스 유튜버들끼리 하는 게 아니라 공방 갔을 때 거의 열 개 방 중에서 세네 개 방은 자기가 인포 아니라고 그냥 나가버려요. 저는 일단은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사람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아. 여기도 한번 랭킹 봐볼게요. 이거는 다른 이상형 월드컵이거든. 다른 이상형 월드컵 한번 어떤 유형이 있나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패드립 하는 애들. 어, 나도 아까 패드립 하는 애 만났어요. 근데 패드립은 딱히 기분, 저는 약간 악플이나 이런 거에는 유튜버라서 그런지 기분이 안 나빠요. 핵도 있고요. 인포 안 되겠다 나가는 놈 역시 국룰이구만. 국룰. 몰아가는 놈 약간 마녀사냥 같은 거죠. 변태. 변태나 뭐 나는 뭐 그런 거에 기분 나쁘진 않아요. 뭐 나한테 변태짓 할 것도 없고 내가 좀 뭐 섹시하긴 해도. 연애하는 놈. 맞아, 야, 연애하는 애도 있더라. 이 컨셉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서로 달콤하게 달달하게 지들끼리 그냥 자기가 impostor 걸려도 아니 응, 응 저기요, 자기가 크루원 걸려도 어 여보 저기요 여보 하면서 어, 그런 애들 있더라. 좀 띠꺼요. 술래잡기방. 어, 난 술래잡기방 좀 별로인 것 같아. 한 번 한두 번 하면 재밌는데 내가 들어갔다가 어 그냥 기다려. 핸드폰 하느냐 사람들 들어오느냐. 근데 시작해보니까 술래잡기방이야. 제목이 술래잡기방이라 안 써져 있는 애들도 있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어몽어스 극혐 유부의 월드컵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이 어몽어스 요즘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보니까 그에 따른 이 비매너 유저들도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 이럴 때일수록 친구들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저는 친구는 없어도 유튜버 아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이랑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못하죠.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영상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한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뭐 한 거지 마지막에?